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홍성의 이경인 남당항과 해양분수공원을 다녀왔습니다. 남당항은 서해안 천수만에 있습니다. 해양분수공원은 남당항에 있는 공원입니다. 남당항에 주차를 하고 남당 노을전망대, 어사리 노을공원을 반환점으로 해서 다시 돌아와 해양분수공원을 돌아보니 약 팔 킬로미터, 두 시간 반 정도가 걸렸습니다. 남당항에 주차를 한 곳은 해양분수공원 앞이었습니다. 분수공원에서 처음 우리가 접한 것은 네트 어드벤처입니다.
여기다 회차가 있나 봐.
개장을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그러니까 인원을 그냥 막
그물 놀이시설입니다. 아이들이 무척이나 좋아할 듯한 그런 공간이네요. 해양공원의 모든 곳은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지만 이 네트 어드벤처는 유료입니다. 햇빛이 강한 여름날 해양분수공원 주변은 하얀 빛, 초록빛 바다, 파란 하늘이 어우러져 해외 휴양지에 온 듯한 그러한 느낌을 받습니다. 분수공원의 분수공연은 시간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공연을 보기 위해서는 조금 기다려야 했고요. 돌아오는 길에 다시 보기로 하고 발걸음을 재촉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조형물이 이곳에 더욱 신선함을 불어넣어 줍니다. 해변길을 따라서 노을 전망대를 가기 위해 걷고 있습니다.
저기가 저기잖아.
걷다 보면 왼쪽으로 남당항 여객터미널 죽도 가는 배를 타기 위한 도로가 있고, 우리는 직진을 해서 노을 전망대를 향해 걸어갑니다. 홍성의 낙조는 유명합니다. 특히 낙조를 볼 수 있는 곳은 남당항 노을 전망대로 시작을 해서 어사리 전망대, 죽동 전망대, 그리고 요즘은 물궁리 파크에서까지 화려한 낙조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제일 첫 번째 남당항 노을 전망대로 걷고 있습니다.
붉은석의 전망대인데요. 약 백여 미터의 길이로 곡선형 해상 전망대입니다. 바다를 지나 하늘로 연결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네요. 아래쪽 갯벌에서는 아이들과 어른들 가족 단위로 나온 분들이 갯벌 체험도 하고 모래놀이도 하고 있는 너무나 평화롭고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뭐라고?
노을 전망대를 지나서 이제 어사리 노을공원을 향해서 갑니다. 따가운 햇빛이 내리쬐지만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서 무더위에 힘들어하는 그런 날씨는 아닙니다. 물이 빠진 천수만 갯벌의 모습이에요. 지금 가고 있는 어사리 마을은 어사리란 어원이 물고기와 모래가 많아서 어사리 마을이라고 합니다. 어사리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 천수만의 노을과 자연을 바라보고 아름다움을 느끼는 이 어사리 공원을 만든 취지라고 합니다. 공원 맞은편에 노을 전망대가 있습니다. 방문한 시간이 한낮인지라 노을을 보기에는 너무나 이른 시간입니다. 이곳도 남당항 노을 전망대와 비슷한 바다를 건너 하늘로 향하는 듯한 전망대의 모습입니다. 이 어사리 마을의 어사리 공원은 특히 앞에 보이는 서해 노을을 배경으로 한 남과 여의 조형물로 아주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조형물의 제목은 행복한 시간입니다. 이곳에서 갯벌을 배경으로 많은 사람들이 인생샷을 남긴다고 합니다.
주민을 위한 공원이라 이 공원 안에는 산책로와 휴게시설도 잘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사리 공원을 한 바퀴 돈 후에 다시 온 길을 되돌아 나오는 중입니다. 자그마한 등대가 보여서 그것도 한번 걸어가 봤는데요. 바다와 너무 가까이 있어서 위험 경고가 있는 그런 제방입니다. 빨간 노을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 이번에는 해변가를 걸었습니다. 고운 모래가 아주 인상적인데요. 유려한 전망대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홍성은 서해의 일몰로 명품 낙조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다양한 곳에서 낙조를 즐길 수 있는데 시간대를 맞으면 이곳 중 한 곳을 지목해서 가야 합니다. 해지는 시간이 길지가 않으니까요. 기회가 된다면 이 유명한 낙조 코스, 남당리 노을공원, 어사리 노을공원, 죽동 전망대 모두를 돌아보고 싶네요. 남당항에 해변 분수공원으로 돌아오니 한창 분수쇼가 진행 중입니다. 물놀이 분수공원 주변에는 의자와 쉼터가 있지만 공원 안에는 전혀 그늘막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원한 물에 발을 담그고 뿜어대는 분수에 물을, 몸을 적시는 아이들의 모습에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충동도 느껴지네요. 분수공원 옆에는 트릭아트존이 있습니다. 총 길이 백칠십 미터, LOVE나 상어의 위협, 바다거북과 바닷속 여행 등 열두 개의 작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진 찍는 장소와 사진 찍는 방법들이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미리 숙지를 하고 가서 포즈도 취해보며 사진 속에 빠져봅니다.
If you're about to break, oh, I always be your
아, 됐어, 가.
어른이라고 하지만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돌아가서 사진을 찍다 보니 정말 동심으로 돌아갑니다.
captain. If you're about to break, oh, I always be your
태풍령을 내는 거야.
노을공원을 찾아서 천수만 해변길을 걷는 즐거움과 전망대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평안함을 얻고, 또 아이들이 분수에서 놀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이곳이 여름의 최고의 휴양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